지금 사회에서는 스님을 어떻게 보시냐면 모든 강의 말씀을 들어보면 좌파에 있는 의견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윤석열 정부 편을 너무 많이 든다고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선생님, 거기서 선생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윤석열이 잘해요. 잘하는 사람을 못한다 그럴까? 잘해요. 잘하는데 나는 잘하는 걸 어떻게 보느냐? 지금 현재로 주어진 환경에선 잘한다 이 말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완전히 잘하는 건 아니에요. 왜 눈치 보고 이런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묵묵하게 나의 뜻을 내 실력으로 묵묵하게 밀고 나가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지금 눈치 보면서 자꾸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내가 하도 그런데 뒤다가 보니까 좀 뒤다가 하면 또 경상도 말이라고 뭐라 할라. 그런데 하도 그 징크스가 들다 보니까 얼었어요, 지금. 얼어. 내가 분명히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대통령이 자기 실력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내가 할 일을 찾아서 해야 돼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걸 찾아서 그걸 열심히 하면 돼요. 하면 되는데 이걸 못 찾았어요. 그렇게 요거 사이즈를 이야기를 하면 대한민국 대통령은 국제 정치를 해야 됩니다. 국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에? 국내는 야당하고 여당에서 이렇게 하고, 공무원은 공무원은 일을 하고, 대통령은 국제 정치를 지금 안 하면 안 돼요. 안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리가 2차 대전 일어날 때, 1, 2차 대전 일어날 때 말이죠. 그 안에부터 어떤 일이 있었냐. 우리 대한민국 그렇게 조선에는 국제적인 이 발을 안 넓혔어요. 안에만 있었다고. 있으니까 일본이 어떻게 했냐. 국제적으로 발을 넓혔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영국이고 미국이고 저쪽에 저거 독일이고 이런 데 발을 넓혔단 말이죠. 넓히니까 국제 정치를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 당시 정치. 하다가 보니까 나중에 이제 그쪽에 이제 뭔가를 기획을 하면서 뭔가 이 사회를 만지는데 그 일본이 저거 옆에 갇혔잖아요. 정치하면서. 그 국제 정치인이 아시아에 일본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한테 뭐를 자격을 줬냐? 아시아를 맡아라. 아시아를 통째로 줘버린 거예요, 국제에서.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일본이 지금 그 힘으로 가지고 그러면 아시아를 이렇게 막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그쪽에서 무기도 좀 챙기고 뭐도 해가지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쳐버렸거든요. 가만 앉아 당하는 거예요.
국제에서 자격을 줘갖고, 또 미국도 용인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고, 그렇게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 일본한테 유린당한 거는 미국도 용인을 했고, 미국도 그렇게 하라고 한 거예요. 하라고 했고, 독일도 그렇게 했고, 그때 강대국에서 전부 다 이렇게 해갖고, 일본한테 그렇게 해갖고 우리는 꼼짝없이 당했던 겁니다. 지금 현재 어떤 일이 벌어지냐. 미국하고 강대국들이 말이죠. 일본은 이 로비도 하면서 막 비비면서 가요. 그러니까 지금 결국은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을 못 나가게 지금 막았잖아요. 야당에서. 막고 나니까 어떤 일이 있냐. 미국에서 그 첨단 무기를 이제부터 생산할 건데 일본하고 손잡고 하겠다고 지금 선포했어요. 국제정치를 못 낸 겁니다. 우리가 지금 첨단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을 보는 게 세계인데 미국에서 지금 일본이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은 이제 주저앉아 버렸지. 이렇게 일본하고 이 결정을 해갖고 앞으로 미래 첨단 무기를 개발하는 거는 일본하고 손잡고 하는 걸로 결정을 해서요. 지금 이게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이 안 물어봐요. 그거 지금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거. 우리는 좀 대통령이 좀 가만 안에서 그 눈치 보고 뭐 그래갖고 일본이 말이죠. 일본이 어떤 정도의 힘이고 대한민국이 어떠한 힘이냐 하면 일본은 국제적으로 세계 대통령들 지도자들을 다 만나려 그러면 다 안 만나줘요. 만나기 싫어합니다. 그런 나라가 많아요. 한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은 세계에 누구든지 만나자고 하면 다 만나주고 반겨해주고 그러한 지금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어떤 힘이냐? 국민의 힘을 이만큼 키우는 게 국민이 키워갖고 대통령한테 힘을 실어준 겁니다. 세계 최고 인기를 얻을 수 있고 최고 좋아할 때 바리문기가 못 나간다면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 전부 다 내놓고 아무리 잘 나가도 세계의 대통령들과 지도자들을 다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대통령 한 사람밖에 없어. 그럼 세계 영부인들을 전부 다 만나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대한민국의 영부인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이 자기 일을 안 하면 이런 것들을 해야 될 조건을 줬는데 이걸 자기들이 해야 돼요. 이걸 못 하면 못 해갖고 지금 안 좋은 일이 자꾸 밖에서 발생하고 우리가 그런 걸 못 막아낸다면 이건 직무유기를 해갖고 내가 책임져야 되고 이것이 탄핵감이에요. 탄핵은 다른 거로 하는 게 아니에요. 뭐 그것도 300만 원짜리 백 하나 받았다고 그 탄핵감이 아니고 이 바보들이 있나? 응? 아니 영부인이 이게 그 뭐 이렇게 갖고 보니까 그 목사 나도 그 두 번 만났는데 내한테도 작업 걸고 들어왔어요. 나도 몰랐지, 당했지. 당했는데 영부인한테도 가갖고 그 목사라고 하고 그 위에 어른들하고도 잘 안다고 뭐 해가지고 이렇게 그럼 만나줬어요. 만나주니까 애를 한다고 선물을 하나 가져와갖고 이런 거 그걸 뿌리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애를 갖추는 게 목사라고 하고 왔는데 그걸 좀 받아갖고 그걸 말 들고 좋다고 들고 다닌 것도 아니고 받아놨어요. 이걸 가지고 그걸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탄핵을 하니, 예? 그걸 갖다 뭐 검사 뭐 저걸 한대나 뭐 특검이 아들 이름으로 하는 건 줄 그걸 때리잡으려고 전번에 대통령 부인들이 누렸던 것 좀 가져 나와서 다 특검 같이 하세요. 응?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는 말할 때가 됐어요. 국민 앞에 바르게 가르쳐 줘야 돼. 그러면 진짜로 반대파로 묶여있는 사람들은 이런 걸 갖다 들으면 그것도 욕을 하겠지. 하지만 세상은 넓게 봐야 돼. 그래야 지식이 맞아요. 우린 지식을 한쪽 편에 드는 건 지식인이 아니에요. 지식은 말이죠. 꾸준히 갖추면 판이 넓게끔 갖춰진 걸 이걸 지식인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게 우리 운동권이 왜 지금 못난 짓을 하고 있느냐 하면 운동권, 내가 뭐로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운동권들이 진짜 머리 좋은 사람들이고 우리나라의 인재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 학교 다니면서 어떠한 사상의 한쪽 이야기를 듣고 한쪽에 정지가 돼버린 거예요. 이걸 지금 몇십 년 동안 이 정지돼 가지고 정지되면 어떻게 되냐? 이 약자 편을 들면서 투쟁을 합니다. 너무 오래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더 배울 수 있는 지식을 못 갖춘 모지란 사람들이에요. 또 모지랬다 했다고 나 또 얼마나 뭐라 할지 모르겠네. 알 거는 알아야지 내 인생에 도움되는 거지. 당신들은 약자 편만 들지 이걸 강자인 줄 알아요. 이쪽에 나머지를. 왜? 이건 공부를 안 했거든요.
이게 너무 실력이 모자래가지고 아주 질 떨어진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걸 또 잘났다고 막 엄청나게 그냥 뭐 우리 젊은 애들이 그렇게 해갖고 현혹시키면 참 묘하게 돌아가죠, 이게. 그런 것들은 우리는 지양해야 되고 앞으로 이 바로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되는 것이 누굴 미워서가 아니고 당신들을 위해서라도 바르게 잡아야 돼. 에? 치우치는 거는 안 됩니다. 우리는 홍익 인간들이고 인류의 홍익 인간 지도자들이에요. 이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 2차 대전 이후로 태어난 사람들이 홍익 인간 지도자들이 대한민국에 태어나는 거예요. 이러고 싸우고 있을 때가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우리가 빛나가지고 인류의 지금 평화를 이루는데 앞장을 서야 되는 겁니다. 인류 평화 운동을 해야지 누구 편을 드는 건 안 돼요. 나는 지금 좌파 역할을 하는 저 야당을 난 미워 안 해요. 이 사람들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 우파는 너무 무능해. 그래서 지금 한 대 맞는 거야, 지금 이게. 그럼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오른쪽 밤을 맞으시면 왼쪽 밤을 딱 감차야지. 이것도 내놓으면 되는 거야. 이런 양밤 맞으면 아주 끝날라고 아주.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을 이게 조금 길게 해서 미안한데 앞으로 이런 거 다 풀어줘야 됩니다. 뭐든지 물어라. 이제부터. 내가 공개적으로 이야기하지만 뭐든지 물어라. 물으면 정법시대로 질문을 해오든지, 질문해오면 거기서 선별해서 똑같은 걸 자꾸 할 수는 없고 선별해서 전부 다 답을 내줄 테니까. 누구든지 어떤 국민이든지 정치인이든지 대통령이든지 누구든지 정법시대에다가 이런 일을 어떻게 풀면 될지를 물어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이거 참고할 수 있으면 누구한테도 물어야 되지. 내가 비메이커라고 내한테는 물으면 안 되고, 어? 어떤 조직이 있는 그 아주 메이커라고 그거를 물으니까 답이 나오더냐? 없어요. 내 공부를 다 한 사람이 어떻게 나오느냐면요. 내 걸 전부 다 버려야 내 공부가 다 되는 거예요. 그렇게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 저 낙이 타고 온데 그 비유가 그겁니다. 누구든지 어떤 개발자는 개발이 다 끝났다면 버러지가 돼가 있는 거예요.
어? 그때 누가 힘써줄 사람이 없고, 그렇게 이때는 그 대신 그 사람이 뭘 가지고 있냐? 안에 이때까지 노력하던 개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수행을 다 하고 난 사람은 그걸 어떻게 나오냐? 옷 한 벌 걸치고 그러지로 나오는 거예요. 빨가벗고는 안 나와. 옷은 입고 나오지. 그럼 뭐 이렇게 나오면 그러지 아무것도 없이 다 놓고 나와야 되는 게 그게 수행이 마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을 비유할 때 깨친 사람은 나귀 타고 온다. 이걸 비유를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어디 아주 메이커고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단한 줄 알고 그런 데 가가지고 뭘 찾으려고 그러는데 한 가지도 못 찾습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어. 마지막에 그래도 실력을 가지고 나온 사람을 찾아야 돼요. 내한테도 안 물어봐. 내가 풀어주는 게 안 맞으면 그때 공격하라니까. 근데 공개적으로 이 말 하니까. 이제부터 나는 모든 것을 전부 다 유튜브로 나는 대항을 할 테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